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종길 방송의 박종길입니다. 그동안 jknTV 시청자 여러분께서 JKNTV를 사랑해 주시고 애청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그리고 보듬어 주신 큰 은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새해 큰 뜻 이루시기 바랍니다. 걱정입니다. 오늘도 17,085명 코로나 확진자가 감염이 됐습니다. 모든 것은 코로나를 이기는 것이 국난 극복이고 우리 개인이 사는 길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오늘은 말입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세상만사 다 내려놓고 가족들과 함께 편히 덕담을 나누시기 바랍니다. 저 역시 오늘 여러분께 검은 호랑이 야담으로 함께 시름을 잊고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오늘을 편안하게 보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 옷차림도 좀 편안한 옷차림을 입고 여러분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걱정일랑 다 내려놓기 바랍니다. 오늘은 사풍흑호 야담, 사풍흑호 야담. 이게 뭐냐? 이 노래가 아니에요. 이게 사풍이 뭐냐면 모래바람을 불러 일으키는 아주 극악한 호랑이의 이야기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고, 눈에서 불이 펄펄펄 흘러나옵니다. 이 모래바람을 일으키는 검은 호랑이, 이것이 여러분 어떤 야담이냐? 청구 야담에 등장하는 사악한 호랑이인데요. 강원도 양양지방에서 10년 동안 아주 악명을 떨치던 호랑이로 많은 마을 주민들을 잡아먹었습니다. 인조 때 무관이던 이숙이라고 하는 사람이 풍채와 골격이 준수하고 힘도 좋았는데요. 한 번은 일이 있어 양양 방면으로 가던 중에 날이 저물어 산속에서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한참을 헤매다 헤매다 숲을 사이에 나무로 만든 2층 집 하나를 발견했어요. 나무로 만든 목조 2층 집 건물이다.
말을 달려 집에 도착한 이숙이는 늙은 안주인의 안내를 받고 20살가량의 여식과도 인사를 나눴습니다. 극진한 대접을 받던 도중 갑자기 팔척의 키에 크고 건장한 집 주인이 등장하였습니다. 그의 모습에 놀란 이숙이는 자초지종을 설명하였고 주인은 사냥해온 사슴과 멧돼지를 손질하여서 구워 먹은 거예요. 한마디로 삼겹살 구워 먹듯이 멧돼지를 손질해 함께 술을 마셨습니다. 주인과 이숙이가 한밤중에 술을 마시던 중 갑자기 집주인이 마음을 열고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흉금을 털어놨다는 얘기죠. 10년 전 어느 날 주인 집에서 10여리 그러니까 뭐 요새 4km 뭐 어떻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십리길입니다. 십리길 떨어진 곳에서 아주 사악한 검은 호랑이가 나타났다. 검은 호랑이가 나타났다. 그래가지고 이 검은 호랑이가 마을 사람들은 물론 주인의 조부모, 그러니까 할아버지 또 부모님, 형제 3대가 이 검은 호랑이 이놈이 물어 죽인 거예요. 그러니까 집안이 몰살당한 겁니다. 여러 해 동안 이 검은 호랑이 흑호를 몰아내고자 매번 승부를 결정짓지 못하니 오늘 만난 이 이숙이, 바로 이 풍채와 골격이 준수하다 그랬어요. 이숙이에게 함께 죽일 것을, 나하고 함께 공동전선을 펴자, 나하고 함께 이놈의 왼수 같은 놈의 이 검은 호랑이 이것 좀 잡아먹자, 아주 없애버리자, 치워버리자. 그래서 이 흑호는 나이가 많은 노물이라, 이게 이제 나이가 많은 노물이고 아주 영영한 것은 아니고 아주 흉악스러운 거죠. 뭐 흉악스러운 거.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도 알다시피 우리 호랑이, 검은 호랑이는 보지 못했잖아요. 임인년이 검은 호랑이 해란 말이죠. 그래서 이 검은 호랑이 이야기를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야담을. 그래서 이제 이숙이하고 이 저 사냥꾼하고 이 집주인입니다. 총을 가지고 가면 반드시 숨고 나타나지 않았다가 맨손일 때만 습격하니 죽이기가 매우 어려웠다고 고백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검은 호랑이 요놈이 얼마나 좌우지간 영악스러운지, 이게 좌우지간 눈치도 무지하게 빠르고 도망도 잘 가고 피하기도 잘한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이제 이숙이는 주인의 부탁에 쾌히 이제 그 술도 한 잔 먹겠다 응하고 기력 회복을 위해 아주 그냥 열흘 동안 말입니다. 술과 고기를 먹고 아주 정말 그렇게 이제 서로 맹약을 한 거예요. 아, 이제 틀림없이 내가 이거 모래바람을 불러 일으키는 말이지, 이 검은 호랑이 이거 좀 이거 죽여버리겠다. 반드시 원수를 갚겠다.
그래서 이제 어느 날 말이죠. 날씨가 맑고 쾌청한 주인이 이수기에게 날카로운 검을 주면서, 날카로운 칼입니다. 그러니까 검을 주면서 길을 같이 떠났습니다. 동쪽으로 진짜 10리 정도 떨어진 계곡을 지나서요. 마을 근처의 시내가에 도착을 했습니다. 시내가 머리에 높은 바위가 있었는데 검푸른 빛을 띠고 깎아지른 듯하여 아주 그냥 음산한 분위기가 아주 그냥 머리털이 쪽쪽쪽 쓰는 거, 쭉쭉쭉 쓰는 거예요. 그냥 야 이거 뭐 어? 그래서 이제 그 아주 그냥 정신을 바짝 차리고 주인이 이수기에게 이렇게 얘기해. 풀숲에 숨을 것을 청하더니 맨몸으로 시내가로 나아갔어요. 시내가 이 산에서 흐르는 냇물이죠. 주인이 휘파람을 한참 동안 불자 갑자기 바위 위에서 흙먼지가 여러 차례 일어나 온 골짜기를 가득 채워 사방이 갑자기 어두워지는 거예요. 갑자기 사방이 어두워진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어떻게 했느냐? 응? 잠시 뒤 바위 꼭대기에서 횃불 같은 광채를 뿜으며 거대한 검은 호랑이가 나타난 거예요. 흑호가 나타난 겁니다. 그러더니 이 주인이 말이죠. 흑호를 보자마자 칼을 뻗어붙이며 큰 소리를 내니 흑호는 한 번 솟구쳐 주인에게 달려들었습니다. 검은 호랑이가 달려드는 겁니다. 생김새가 여느 호랑이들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흉측하고 사나워서 보통 사람들은 똑바로 쳐다볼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흑호 자주 이거 쳐다보세요 한번. 예? 엄청나게 이 진짜 흉하게 생겼고 엄청나게 무섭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현재 흑호는 사람처럼 서서 주인과 치열한 몸싸움을 벌였고 흑호는 날카로운 발톱으로 주인의 등을 할켰으나 두꺼운 돼지 생가죽 갑옷을 입어서 아무런 피해가 없었습니다. 엎치락 뒤치락 진행하던 싸움 중에 이수기는 숲을에서 나와서 난입을 했어요. 그냥 막 그냥 이를 본 이 검은 호랑이 이수기를 보고 한 번 포효하더니 주변의 암석이 깨질 지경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수기는 침착하고 동요하지 않으면서 호랑이를 검으로, 날카로운 검으로 찔러 죽이고 쓰러뜨리는데 대성공을 거두게 됩니다. 그래서 이 주인은 검으로 흑호의 배를 갈라서 이제 흑호를 잡은 거예요. 배를 갈라서 이 골리를 베어 육젓을 만들고 심장과 간을 꺼내 씹어먹은 거예요. 둘이서. 여러분 뭐 원수가 보면 그 씹어먹는다 그러잖아요. 아, 이걸 씹어먹는다.
그래서 원수를 갚은 주인은 이숙이에게 고마운 그런 뜻으로 자신의 재산을 일부 내어주고 주인의 딸, 아주 귀한 딸 여식을 첩으로 삼게 했다 하는 이런 야담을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잠깐 말씀을 드리면서 다시 한번 여러분 오늘 세상만사 다 저하고 내려놓으시고 저 역시 오늘 시청자 여러분께 뭐 구독, 좋아요 이거 다 말씀 안 드리고 정말 이제 정식적으로 띠가 바뀌는 날이 내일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는 음력으로 모든 것을 계산하고 음력으로 모든 것을 설 명절에 바뀌잖아요. 그래서 저도 내일부터는 이제 제가 한 살을 더 먹게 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께서도 한 살 더 먹게 되고 우리가 바라는 소원 성취 이게 이루어지기를 정말로 기원하는 방송이었고 다시 한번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새해 내일부터 다시 한번 저도 전열을 가다듬는다. 정신을 바짝 차리고 여러분께 다가가는 그런 방송 그리고 여러분께 유익한 방송으로 거듭날 것을 약속드리는 박종길의 흑호 야담 이야기였습니다. 여러분 지난해 정말로 많은 도움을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